안녕하세요, 안나입니다. 여러분, 전에 영상에서 투싼 풀체인지 차량을 보여드렸었잖아요. 제가 보고 리액션을 이렇게 해드렸었는데 오늘은요, 드디어 투싼 풀체인지 차량 언박싱을 할 겁니다. 여러분, 지금 옆에 투싼 풀체인지 차량이 있는데요. 한번 일 열 운전석 쪽부터 들어가서 한번 마구마구 비닐을 뜯어보면서 이렇게 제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빰! 네, 여러분, 지금 운전석 문을 열었는데요. 어, 생각보다 그렇게 비닐이 많이 보이지는 않아요. 한번 도어 쪽부터 한번 뜯어볼까요? 네, 지금 여기부터 자, 이렇게 다 뜯어주시고 시트 쪽, 전에 감독님께서 이렇게 시트를 잘 뜯는 법을 알려주셨는데 제가 또 한번 배우면 잘하거든요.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아래서부터 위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어, 좀 힘드네요. <laughs> 아래서부터 위로. 자, 여기는 잡아 뜯어버려요. <laughs> 왜 계속 늘어나니? 이게 왜 계속 늘어나죠, 고무줄이? 아, 지금 저 무섭습니다, 지금. <laughs> 여러분, 이 고무줄이 지금 나올 생각을 안 하는데 제가 무서우니까 끝에서 잡아, 아! 네, 여러분, 뜯었습니다. 아프지 않아요. 핸들에 있는 비닐 한번 뜯어볼게요. 자, 여기 뜯어주시고요. 역시 힘으로 뜯는 게 제일 제 적성에 맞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 자, 여기도 뜯어주시고, 와, 정말 단단하게 지금 비닐이 되어 있어요. 대시보드 쪽 보시면 지금 여기 운전석 쪽 끝부분부터 조수석 쪽 끝부분이 이렇게 둥글게 라인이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부분이 정말 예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여심을 저격하는 느낌? 그리고 여기 센터 디스플레이 부분 이제 뜯어볼 건데요. 여기부터 쭉, 쭉. 와, 지금 공조 부분까지 지금 다 터치로 되어 있어요, 여러분. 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지금 되게 신기합니다. 저 지금 실내를 지금 처음 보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것도 뜯는 건가? 잠시만, 여기도 뜯는 건지. 아, 네, 여러분, 뜯어냈습니다. 네, 이것까지 뜯어내니까 더 외관이 예뻐졌는데요. 저는 이 센터 디스플레이 부분을 보니까 테슬라 차량이 떠올랐습니다. 저는 약간 비슷한 느낌을 받았는데요. 그리고 여기 터치하는 부분이 뭔가 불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 계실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스마트폰을 쓰는 시대잖아요. 터치에 이렇게 능숙해 있습니다. 저희가 단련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부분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어우, 다 뜯어버리고요. 여기 부분을 뭐라고 했었죠?
기어 버튼이죠?
그렇죠. 기어 버튼이죠. <laughs> 네, 여러분, 이 기어 버튼 부분이 원래는 이렇게 초반에는 기어봉이었잖아요? 근데 기어봉에서 이제 요즘 나오는 차량들은 이렇게 버튼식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딱 생각을 해봤는데 이제 한 오 년 뒤, 십 년 뒤에 나오는 차량들은 뭔가 이 부분이 터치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터치로 나올 가능성 있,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이 부분이?
안나씨, 요즘 차들 다 기어 버튼으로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닌가요? 기어봉으로 나오는 차도 있나요?
아직도 기어 노브로 나오는 차도 있고 칼럼식 기어도 있고 그리고 다이얼식 기어도 있습니다.
너무 어렵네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콘솔 부분 뜯어볼게요. 콘솔 부분을 이렇게 살짝 열었다가 어, 이게 바로 안 열리는데 지금 저 지금 당황했습니다. 근데 여기 무슨 버튼이 있네요? 어? 여러분, 제가 지금 실내를 처음 봤다고 했잖아요. 지금 제가 그냥 열라고 했는데 안 열려서 지금 당황을 했는데 이 앞에 보이는 버튼을 누르니까 바로 콘솔이 열렸습니다. 와, 뭐죠? 그리고 쏙 벗겨낼게요. 와, 이게 기능, 기능인가 봐요. 집에 있는 부모님 차량은 그냥 이렇게 딱 그냥 열었었는데, 와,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콘솔 안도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보이실까요? 어두운가? 불 켜도 되나요, 감독님? 네, 지금 콘솔 박스 보시면 그 엄청 넓지는 않아요. 그래도 뭐 간단하게 뭐 지갑이라든지 뭐 소소하게 넣을 수 있는 공간은 충분한 것 같습니다. 여기다 딱 콘솔 트레이 같은 거 딱 넣어주면은 완전 퍼펙트 하겠죠, 여러분? 이제 조수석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지금 어디 덜 뜯은 데 있을까요? 어, 잠시만요. 지금 감독님이 지금 비추고 계시는데, 어, 어, 어디죠? 어디, 어디, 어디죠, 감독님? 아, 여기 있네요. 여기. <laughs> 여기 있네요. 제가 좀 등잔 밑이 어두워서. 짜잔, 여러분, 안나 등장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비닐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자, 비닐 위로 쭉쭉 올려서 쭉쭉 올려주시고, 자, 이렇게 헛 뜯어냅니다. 자, 어머, 어머나 세상에. 아! <laughs> 자, 뜯어냈습니다. 자, 여기 고무줄도 보이네요. 어머나, 이번엔 잘 뜯어냈어요. 네, 여러분, 지금 조수석 쪽에 탑승을 했는데요. 딱 옆에 남자친구가 타 있고, 제가 딱 여친이라고 딱 여자친구라고 치면은, 어, 오빠 차 샀어? 오빠 차 샀네? 어, 좋다.
원래 이 부분이 거의 다 유광으로 나오죠. 근데 이 부분 정말 지문이 많이 묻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런 부분에 몰딩 하나 이런 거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선바이저. 네, 이거 뜯어주고요. 어, 딱 거울을 딱 볼라 했는데 또 비닐이 또 나오네요. 쭉. 오, 여전히 예쁘네요.
<laughs> 꺼져!
아, 여기를 안 뜯었네요? 보이시나요? 여기를? 어머, 이게 아니죠? 어떻게 뜯는 거죠?
얘를 떼서 원래 이렇게 벗겨줘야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와, 이게 떼지나요? 저 지금 이십 몇 년 살면서 이게 떼진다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laughs> 지금 피디님이 옆에서 보시면서 극혐하는 표정을 지으시는데요. 음, 일단 조수석이 정말 이렇게 운전석도 그렇고 엄청 넓어요, 여러분. 이렇게 다리 이렇게 쭉 펴도 정말 넓고요. 진짜 이번에 나온 투싼 풀체인지 차량이 삼 세대보다 더 넓게 차량이 나왔다고 해요. 진짜 엄청 쾌적합니다. 뭔가 궁궐에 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너무 좋은데요? 한번 이제 이 열로 한번 가보실까요? 네, 다 뜯은 것 같은데요? 아, 여러분, 이 차량은 옵션이 꾸진 것 같습니다. <laughs> 아!